서울 종로 골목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음식점이 있다? 미슐랭뿐만 아니라 야인시대 김두한도 단골인 식당. 1902년에 개업해 무려 123년째 영업 중인 오늘의 백년가게 이문설렁탕입니다. 테이블마다 파, 깍두기, 김치가 있어서 먹고 싶은 만큼 덜어 먹으면 됩니다. 무심하게 숟가락 하나 툭 꽂아서 나오는 간지. 고기 넉넉하고요. 소면이랑 밥도 말아줘서 나와요. 깍두기 잘 익었어요. 새콤달콤 아삭하게 맛있었어요. 파 넣고 소금 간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색이 완전 우유처럼 뽀얗죠? 거의 하루 종일 뭉근하게 끓인다는데 국물 진짜 진국이네요. 담백하면서 진한 맛. 양지는 좀 퍽퍽한 부위도 있지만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괜찮았고요. 머리도 쫀득쫀득하니 맛있었어요. 이 부위는 마나라는 부위래요. 소의 비장이라는데 씁쓸하면서 고소한 게 촉촉한 간 먹는 느낌? 밥이랑 소면은 살짝 끈적거려서 아쉬웠는데 그래도 진한 국물이랑 맛있는 깍두기가 넘사벽이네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식당 찐 백년가게 인정입니다.